반갑습니다. 아투아타입니다. 음, 구월 구일 화요일, 오늘도 종목은 없습니다. <laughs> 종목이 잡히는 게 없어요. 예, 없는데 음, 더, 또, 너무 또 영상 안 올리고 그러면, 예, 좀 <laughs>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한번 리뷰 종목 올렸던 거 한번 리뷰하는 한번, 예, 녹화를 해볼까 하고 영상을 켰습니다. 음, 지금 시간은 네, 오후 두 시 오십 분 넘어가고 있고요. 음, 시장이 너무 힘이 없어요. 예. 별, 너무 별로예요. 네. 잡히는 여기, 예, 돈 쓰는 종목도 엄청 적고요. 예. 일단은 여기는 돌파한 건 좋아요. 예, 지수가 여기를 일단 하락 추세는 일단 돌파가 됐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돌파가 됐고 여기서 이제 한번 눌림이 나와 주겠죠. 그래서 눌림이 나와 줄 때는, 어, 일단은 돌파된 여기 상단, 예, 추세 상단이 아마, 어, 지지가 이제 돼줘야겠죠. 여기가 이렇게, 어, 돼줘야지만 다시 이렇게 만들면서 추가 상승. 네, 아마 구월 지금 구일이니까 아마 구월 정도는, 아, 이 정도에서 끝나주고, 아, 시월부터는 이렇게 한번, 예, 또 랠리가 한번 나와준다 그러면 뭐 십이월까지, 예, 뭐 산타 랠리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죠. 음. 이걸 깨고 내려가게 되면 그때는 또 그때 또 하락 파동을 봐야겠죠. 그래서 근데 지금 근데, 아, 너무 근데 힘이 없어요. 주식 <laughs> 종목들이, 예, 어, 계속 그랬어요. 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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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간 동안, 네, 지금 딱히 시장에 주도 테마라고 부르는 것도 없고 돈이 들어오는 업종 테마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조금 재미가 없는 시장. 예. 근데 이럴 때일수록 내 계좌를 잘 지키셔야 돼요. 예, 진짜 제가 제 경험상, 어, 이런 장에 딱히 할 거 없다고 막 아무 종목이나 막 들이대고 또 원칙을 막 어기고 하다 보면은, 어, 뭐랄까, 어, 음, 크게 한 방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게 사실 어거지로 끌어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 아마도 여기 보시면 포지션이, 음, 개인의 포지션이 전 제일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오늘 웃기는 건 개인이 사고 있거든요. 코스닥은. 음, 코스닥은 개인이 순매수임에도 불구하고, 네, 지수가, 예, 플러스예요. 이런 거는 정말 안 좋거든요. 어, 이렇게 어떤 그, 이 파동의 끝자락, 끝자락. 그래서 얘는 사실 끝났어요. 근데 끝자락이 왔는데 여기서 지금 더 올라가는 거라서 이거는 이제 overshooting인 거거든요. overshooting인데 여기서 그 개인이 사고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예, 정말 위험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는 한번 조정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세게 나와도 말이 돼요. 예, 막 이런 정도의 봉이, 네, 이런 정도의 봉이 떨어져도 그냥 말이 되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음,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어, 괜히 물려 있다가 어, 올라오겠지. 그러니까 원칙을 어겨, 딱 한 번 내가 원칙을 어겼을 뿐인데 하필 그때 크게 한 방 맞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항상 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조금 이따 종목을 얘기를 하겠지만 어, 일단은 하이드로 리튬 하나가 예, 조금 저는 네, 어제 손절을 했습니다. 예, 일단 카페에 그 기법 포착 종목 글에다가는 이제 댓글로 어, 이 종목은 음, 일단 회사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그 제미나이 에이아이에다가 물어보셔도 딱 나와요. 그래서 좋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음, 그 장기, 장기 홀딩, 홀딩을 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이건, 그거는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끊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저희 감사 후원방에는 따로 제가 어제 저는 이제 손절을 했다라고, 예, 댓글로 남겨드렸어요. 어, 저는 조금 비중을 좀 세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사실 진짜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했습니다. 원래는 오늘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 D 플러스 삼 일이 원래 오늘까지 기다리는 게 맞는데, 저는 제 개인적인 어떤 경험, 음, 경험으로 봤을 때 어제의 이 갭하락이 떨어졌던 모습은 굉장히 저는 좀 뭐랄까, 어, 이렇게 그, 어, 약간 싸하다 해야 되나요? 느낌이? 네, 그런 느낌이 좀 약간 들어가지고, 아이, 까딱하면 크게 한 방 맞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그냥, 음, 그냥 손절로 그냥 끝냈습니다. 이것도, 그것도 자동 손절, 그러니까 스탑 로스를 걸어놨는데 <laughs> 그게 털렸어요. 예. 어제 장 초반에 여기 갭하락으로 시작했잖아요. 이게 금요일날, 금요일날 장 끝나고는 시간에서 플러스였어요. 플러스 영 점 몇 프로가 어쨌든 플러스였는데, 그래서 당연히 걱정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 장 시작하자마자 시가 갭하락을 이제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를 한 거죠. 근데 이유를 찾아봐도 없어요. 예, 그리고 다른 종목들이 같이 하락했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혼자 떨어진 거예요. 이게 그 리튬 포어스랑 이브이 첨단 소재랑 이제 같이 보는 여기 세 종목, 여기 하이드로 리튬, 리튬 포어스, 여기 이제 어, 바뀌어 있네. 어, 네, 일진, 너는 여기지. 네, 그래서 이 세 종목을 같이 보는데 어, 리튬포어스랑 이브이 첨단 소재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근데 하이드로 얘만 네, 갭하락을 하고 시작을 하길래 아, 이거는 느낌이 되게 싸했어요. 그래도 원칙대로 일단은 장 초반이니까 음, 추매는 합니다. 그래서 추매했어요. 추매해놓고 올라가는 듯 했는데 못 가더라고요. 못 가고 또 리튬 포어스가 그나마 좀 움직임이 나오는 듯 했다가, 음, 했다가 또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너무 약했어요. 그, 음, 하이드로 리튬이. 거기다가 이브이 첨단 소재보다도 움직임이 꽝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게 좀 느낌이 너무 별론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면 저는 대장이 대장답지 못하게 움직일 때, 어, 손실을 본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개인적인 경험으로. 그래서 제가 어, 대장주가 대장주라 판단을 하고 그리고 대장주라 믿고 매수를 했는데 어, 근데 이 대장이 대장답지 못하게 움직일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제가 하극상 가끔 자주 얘기하죠. 예. 어, 쫄병 종목이 먼저 더 날아가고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요즘은 좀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각자 도생, 예, 이게 요즘은 <laughs> 세력들도, 예, 각자 도생이 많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어쨌든 저쨌든 쫄병이 갈 때 대장주가, 어, 좀, 좀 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어도 쫄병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이 대장주는 더 빨리 치고 가요, 원래. 네, 옛날에도 그랬거든요. 옛날부터, 옛날부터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호가창을 보다 보면, 음, 굉장히 빠르게 돈이 들어오면서, 예, 다시 역전을 합니다. 역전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쫄병이 만 이, 삼 퍼센트를 올라왔다 그러면 대장주는 뭐 비록 시작은 저기 마이너스 더 밑에서 시작했지만 굉장히 호가창에서 물량이 수급이 빠르게 들어오면서 어, 그걸 치고 올라가가지고 다시, 예, 대장답게 뭐, 어, 쫄병은 한 이, 삼 퍼센트에 머물러 있으면 대장주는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전혀, 네, 하이드로 리튬이 전혀 그런 움직임이 없길래 아, 이게 뭔가가 좀 있나 보다. 그래서 그냥 오늘까지 안 기다리고 그냥 어제, 네, 그냥 장중에 그냥 스탑 로스를 걸어놨습니다. 자동 손절매를, 예, 걸어놓고, 그래서 깰 때 여기, <laughs> 네, 여기가 깰 때 여기 있죠. 장 막판에 손절이 됐습니다. 네, 화딱지 나더라고요, 진짜. 네. 이게 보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는 있어요. 시간적으로도 되고 하는데 저는 이걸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아, 그냥 기계의 힘을 빌리고 싶었어요. 음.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엔터만 누르면은 어, 바로 매도를 하게끔 탁 이걸 깨지게 되면 그냥 엔터를 누르자라고 하고 있어도 이 또 사람이다 보니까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예, 엔터 매도를 손절 버튼을 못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더 큰 손실을 본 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계의 힘을 빌려서 그냥 에이, 깨지면 그냥 자동 손절매가 되도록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네, 손절이 나갔습니다. 예. 그랬는데 아, 아침에 좀, 좀 그래도 가줬으면 했거든요. 그냥 어차피 저는 손절을 했지만 어, 아직 카페 회원님들은 아직 분명히 있으시니까 그래서 가주길 원했는데 예, 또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안, 뭔가가 안 좋아요. 예, 좋지는 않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절대로 이건 얘는 예, 장투를 하면 안 되는 종목이에요. 예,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어떤 그 원칙은 오늘까지였지만 음, 어제 제가 끝냈던 이유는 네, 혹시나 하는 어, 아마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어떤 음, 뭐랄까 이런 방식 아니면은 이런 어, 경험을 바탕으로 한 어떤 대응 이런 것들이 무조건 옳은 거는 아니에요. 네. 가끔 보다 보면은 내가 팔고 났는데 날아가는 경우도 저는 많이 겪었습니다. 예, 많이 겪었어요. 근데 어, 이렇게 끝내는 이유는 음, 이제 오랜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 한 방에 미련을 갖고 있다가 예, 분명히 아 제가 만약에 그러니까 팔고 나서 날아간 경우에는 그냥 조금 잠깐 속쓰렸을 뿐이었어요. 예, 제 경험상으로 보면 이렇게 팔고 났는데 날아갔다? 아, 조금 열받았지만 잠깐이었어요. 근데 이걸 내가 팔지를 못하고 그런 분명히 느낌이 왔을 때 대장이 대장답지 못하고 이렇게 어 했는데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이걸 못 팔고 만약에 이게, 이게 급락이 나오잖아요. 예, 급락을 맞게 되면 추가 하락을 세게 맞게 되면 이거는 정말 오랫동안 나를 괴롭힙니다. 예. 굉장히 오랫동안 내 스스로가 막 자책도 많이 하고요. 막, 아, 막, 예, 엄청 괴로워요. 예, 굉장히 오랜 시간을. 예. 그러니까 날아간 거는 잠깐인데, 음, 이 한번, 예, 안 팔았다가 큰 손실을 보게 되면, 음, 괴로운 시간이 좀 길어요. 예, 그런 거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음, 그리고 뭐, 요 정도 손절은 까짓 거 해주겠다 이거였거든요. 저는. 예, 이 정도 손절은 까짓 거 해주겠다. 어, 얼마든지 다시 메꿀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네가 또 한 번 더 크게 내 느낌적으로 안 좋았으니까 혹시나 그 느낌대로 크게 한 방을 맞게 되면 혹시나, 예, 그렇게 되면, 어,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회복할 수 있는 선에서 그냥, 예, 눈물을 머금고 비중이 좀 들어갔었는데 그냥 손절을 했습니다. 예. 그냥 하나의 어떤 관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서 어쨌든 오늘 별로 좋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개인이, 아, 이게 뭐, 뭐라고 해야 될까? 어쩌면 어거지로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여기서 급락은 안 나오겠죠, 내일 당장. 왜냐면 개인이 풋에다가 베팅을 세게 했잖아요. 그죠? 예, 삼천오백을 했기 때문에, 예, 이거는 <laughs> 아마 개파락을 뭐 크게 해가지고 급락이 나온다 그런 건 아마 나오기는 쉽지 않을 거고, 왜냐하면 외국인과 기관이 콜옵션에다가 지금 베팅을 했기 때문에, 그 또 외인이 네, 콜에다가 좀 더 많이 베팅을 했죠. 그러니까 아마 또 개인들 이거 털어야 되니까 풋이 뭐예요? 급락이잖아요. 많이 하락한다 해요. 많이 하락한다에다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다시 또 오늘처럼 이렇게 오르잖아요. 그러면 또 결국은 다 털립니다, 개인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시장은 뭐 어, 다른 거 없어요. 막 엄청나게 이유를 막 갖다 붙이잖아요. 뭐 미국장, 뭐 이제 오늘 우리나라 장 끝나고 밤에 뭐 보면은 유튜브에 뭐 미국장 뭐 그 라이브로 막 그 해주는 그런 유튜버들도 많이 있는데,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뭐 뉴스 같은 걸 많이 알려주는, 그러니까 뉴스를 어, 번역해가지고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 유튜버 분들이. 어, 근데 그 뉴스를 보다 보면, 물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 주식은요, 돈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 그냥 끼워 맞춥니다. 그러니까 그냥 눈에 걸면, 그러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 예, 귀에 걸면 귀걸이. 저게 귀걸이인데 저게 코에 걸어가지고 코걸이라고 우겨요. 예, 그게 주식시장이에요. 예. 그러니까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딱히 그런 걸 볼 필요 없어요. 결국은 이거예요. 돈 놓고 돈 먹기잖아요. 그죠? 제로섬 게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제로섬 게임. 누군가가 반드시 잃어야지만 누군가가 수익이 나는 거예요. 다 같이 수익 나는 거는 주식시장에서는 절대로 없습니다. 네. 제로섬이라는 거는 그런 거거든요. 네. 외국인이 음, 백억을 벌려면 반드시 기관이나 개인 둘 중에 어, 이쪽에서 백억을 손실을 봐야 돼요. 예. 그러면은 외국인이 뭐 백억을 벌었다, 어, 기관이 또 뭐 한 오십억을 벌었다. 그러면 개인이 반드시 백오십억 마이너스 백오십이, 백오십억이 손실이 나야지만 이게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제로섬이니까. 음, 플러스 마이너스 빵이 돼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돈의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움직이죠. 이 지수가 움직이고 뭐 각종 세, 섹터, 뭐 종목들 움직이죠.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제 갖다가 맞추는 거예요. 그 뉴스들을. 뉴스들 나오는 거 보면 경제 방송, 뭐 경제 뉴스 같은 거 보면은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되게 많은 거죠. 그리고 꼭대기에서 아시죠? 항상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는 방식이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 계속 올라가요. 개인들 이제 풋에다 베팅한 개인들 다 털리겠죠. 다 털, 털려, 털 수밖에 없어요. 예.
어, 무조건 그렇게 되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어, 털리고 또 이제 개인들이 만약에 여기서 이제 베팅을 한다. 어, 음, 근데 이게 약간 좀 애매하긴 해요. 요거는 어, 예, 코스닥 바뀌었네요. 그죠? 여기 지금 보이시죠? 개인. 예, 매도로 바뀌었습니다. 아까 십 분 전쯤에 얘기할 때는 어, 그죠? 천억이 넘어갔었는데 순식간에 그냥 예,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지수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지금 보면은 개인들은 지금 어, 현물은 거래소 일조 원 넘게 매도하고 있고요. 코스닥 어, 아까 순매수였다가 순매도로 바뀌었죠. 그죠? 근데 선물 사고 있고, 예, 풋옵션 사고 있고, 뭐, 예, 하여튼 그러네요. <laughs> 음, 조금 더 개인들 털다가 털다가 마지막에 뭐 또 엄청나게 무슨 좋은 뉴스들을 막 온갖 뉴스들을 막, 예, 갖다가 붙이면서 또, 예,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작업을 하겠죠. 예, 음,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원리는, 어, 지수 차트든 종목 차트든 똑같습니다. 예, 똑같아요. 결국은. 어, 우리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우리 개인, 개, 수많은 개인들, 예, 그죠? 그리고, 어, 세력들, 뭐 보통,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이 있을 텐데, 음, 결국은 다 제로섬입니다. 예, 누군가가 돈을 벌려면 누군가는 반드시 돈을 잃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최소한 그래도, 음, 손실 나는 쪽에는 안, 안 끼기를 이제 바라는 거죠. 그래, 그러려고, 예, 공부를 하고 뭐 기법을 만들고 또 주식, 예, 또 이렇게 카페에서 또 이렇게 보시는 거니까. 음. 요거는 이제 지금, 예, 그냥 내일도 그렇게 뭐 급락이 나올 것 같지는 않네요. 근데 올라갔다가 시가로 장초반에 뭐 오전에 좀 올라가다가 그러고 나서 떨어질 수는 있겠죠. 또 이, 이, 이 포지션에 따라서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또 대외 변수에 따라서 또 뭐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어쨌든 지금은 이제 overshooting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overshooting은 조심해야 돼요. 진짜. undershooting은 어, 항상 thank you thank you죠. 그래서 바로 반등이, 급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반대로 overshooting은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죠? 그냥 파, 한번 파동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그죠? 그리고 복사, 복사해서 저점이 여기였죠? 어, 네. 오늘 이제 다 왔다가 이제 overshooting, 아이고, 에이, 또 지워졌어. 에이. 오늘 여기가 딱 그거였어요. 그죠? 이게 이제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왔, 온 거예요. 이제 이 여기에 파동의 끝자락에 오늘 이제 닿은 거죠. 그래서 아마도, 어, 이제 조만간에, 어, 한번 좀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예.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한번 조정은 나올 수 있고, overshooting 이후에 나오는 조정은 좀 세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요렇게, 네, 요런 봉 있죠. 예, 그러니까 요런 봉 나오면은 아시죠? 종목들은 다 좀 하락이 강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음. 아, 영상 빨리 녹화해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세 시 십 분이네요. 음.
종목들이 움직임이 너무 없습니다. 음. 어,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간단하게 오늘 잡히는 종목은 없어요. 한번 빠르게 가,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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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늘도 포착 종목 잠깐만 올릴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 일 분 만에 끝낼게요. 다 해당이 안 됐고, 다 해당이, 어, 잠깐만요. 다 해당이 안 됐지 아마? 음, 다 해당이 안 됐어요. 안 됐고, 이것도 안 됐고, 이것도 해당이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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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없어요. 없고, 어, 이것도 해당은 안 되고, 음, 없어요. 종목이 이것도 해당이 안 됐어요. 해당이 안 됐고, 어, 기봉이? 기봉이는 상관없잖아요. 어허, 기봉이가 하나 잡히네. <laughs> 네, 금강공업, 음, 금강공업. 일단 요거는, 네, 기봉이니까, 그죠? 기봉이 지금까지 실패 없었죠. 최근에는 거의 성공 확률이 어마어마했죠. 그죠? 한 구십오 퍼센트 됐나요? 아마? 음, 금강공업 잡히네요. 음, 어, 이게, 아, 그래, 장, 아, 지금, 아까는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두 시 반 이후에 슈팅이 이렇게 나오면서, 음, 아, 요거 아쉽네. 저는 이거 여기서 충분히 잡거든요. 예, 여기서 잡습니다. 예, 그 기법이 있어요. 음, 아쉽네. 이걸 일단 종가 베팅으로 한번 볼게요. 음, 어, 더 있나 혹시? 이건 해당이 안 되고, 없었고, 이것도 해당은 안 되고, 음. 음, 네, 없어요. 음, 오늘 기봉이 금강공업 있었다라는 거, 예, 포착 종목으로 올릴게요. 네. 자, 그리고, 음, 여기까지만 하죠. 예, 이거 종목 리뷰를 하, 하려고 여기다 다 넣어놨었는데 <clears throat> 좀 이거는 다음번에 해야 되나? 음. <laughs> 십 분 만에 한번 해볼까요? 음. 일단 구월 일일부터 한번 볼게요. 예, 콜마홀딩스 요날 잡혔다가 디플러스 삼 일로는 이제 본탈 정도였죠. 그죠? 근데 그 다음날, 아, 아, 아니에요. 이거 저거였던 것 같은데, 음, 그 시간에서 제가 한번 영상에 그 감사 후원방 영상 녹화할 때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 보여드렸던 적도 있어요. 시간에서 육 점 칠 퍼센트인가 하여튼 그쯤 뛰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잘 뭐 하셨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어제도 슈팅이 나왔으니까, 예, 어쨌든 잘 가기는 했습니다. 원익도, 예, 그죠? 예, 구월 일일인가요? 예, 해서 잘 또 갔고, 어, 케이엔알은 이건 에스원으로 했던 종목이라서, 예, 잡혔다가 슈팅이 잘 나왔고요. 뭐 오늘도 슈팅이 잘 나왔네요. 그리고 대보마그네틱은, 어, 이거는 이제 그 스윙 관심주로 감사 후원방에 이제 이날인가 올렸던 구월 삼일인가?
구월 일일이네. 네, 구월 일일 날, 예, 스윙으로 올렸던 종목이고, 네, 그죠? 뭐 잘, 예, 갔죠? 뭐 잘 갔어요. 그냥 잘 가고, 프로이천도 구월 일일 날, 예, 올렸는데 얘도, 예, 어쨌든 목표가는 잘 가고, 네, 아, 프로이천은, 어, 이거는 좀 사셔도 됩니다. <laughs> 네, 요거 이렇게 보시면, 음, 제가 그때 이거 했던 것도, 어, 하락을 멈추고, 그죠? 예, 여기서 지그재그 만들어 놓고, 예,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예, 상승 일 파, 그리고 조정 이 파. 예, 조정 이 파가 지금 아직 진행 중인 상태인 거죠. 그래서 언제 뛸지는 몰라요. 예, 언제 뛸지는 모르겠지만, 어, 상승이 나올 확률은 꽤 높아 보인다. 어, 그리고 상한가도 나왔었고, 이날 혼자 게 아니라 그때 다 얘기했었죠. 그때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프로이천, 핌스, 일진 디스플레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 뭐 움직였었고, 뭐 오엘이디 관련으로 테마 했었고, 네, 뭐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이 종목은, 예, 한번 좀 스윙으로, 예, 좀 들고 가시면 좀 괜찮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 하이드로에서 손실 본 거, 네, 프로이천에서 메꿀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서남이 이날 잡혔죠. 구월 이일 날, 그죠? 잡혔는데 그 다음날, 네, 십오 퍼센트 슈팅이 엄청 세게 나왔어요. 세비캠이 이날 에이에프로 잡혔습니다. 예, 제가 기법 포착 종목의 기법 이름 얘기 안 했는데, 어, 예, 감사 후원방에는 따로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세비캠, 예, 에이에프로 잡혔는데 그 다음날 그냥 아침에 갭 뜨고 바로 그냥 목표가 이상이 나왔었죠. 그리고 고바이오랩이 구월 삼일 날 잡혔는데 그 다음날 십팔 퍼센트 수익이 나왔고, 그죠? 프로티나가 이날 기봉이었죠. 구월 사일 날 기봉이로 잡혔고 그 다음날 일추매 후에 그냥 또 십삼 퍼센트 슈팅이 굉장히 크게 당일날, 예, 잘 나왔어요. 그리고 태웅로직스가 이날 구월 사일 맞죠? 구월 사일 마, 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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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이 이제 D 플러스 삼 일째인데 목표가 이상이 또 나왔죠. 그래서 잘 또 수익 잘 나왔고, 이닉스는 오늘이 D 플러스 삼 일인데 요거는 이제 스윙 원으로 잡혔던 기법이었는데, 종목이었는데 오늘 뭐 메가리가 좀 없네요. 예. 네, 스윙 원이 조금 며칠 지켜보기도 하죠. 근데 뭐, 예, 그냥 손실 없이 그냥 끝내시는 걸 돼요. 끝내시면 돼요. 다른 종목 하면 되니까, 그죠? 음. 그리고 이제 하이, 예, 하이드로리튬 요 하나가, 요 하나가 댓글을 이제 달아드렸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종목. 그다음 에스피시스템즈가 이날 이게 대장 양봉이거든요. 구월 오일 금요일 날 대장 양봉으로 잡혔는데 이제 이게 일추매가 되고 슈팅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실패 없죠. 그래서 괜찮죠. 예. 저번 달도 무난했고요. 그죠? 괜찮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고, 어, 이번 달도 뭐 잘 되고 있으니까, 음, 그냥 믿고, 그냥 기법 믿고, 예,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너무 장이 또 할 거 없고 제가 포착 종목 없다고 올린다고 해서 진짜 아무 종목 막 건드셔, 건드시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 주식, 그 지수는 오버슈팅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며칠 안에 혹시나 한번 조정이 나오면 강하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 보유 종목이 손실이 예, 크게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예, 항상 예, 뭐 요즘 저, 좀 정신이 없죠. 저는 사실 기법 포착 종목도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감사 후원방에 또 신경을 쓰고 있고, 또 이거 기법 이번 달 계속 말까지 오픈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 기법 에스원 기법 관련해서도 또 예, 계속 멘트도 달고 말씀도 드리고 하다 보니까 어, 저는 조금 그래도 예, <laughs> 이것저것 뭔가는 한 거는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음, 주식은 결국은 확률입니다. 예, 저는 그 어떤 확률을 일단은 예, 만들어야 돼요. 높은 확률이 있어야지만 믿고 정말 내 어우, 엄청 아까운 돈이잖아요. 그죠? 예, 내 아까운 자산을 어, 투자를 하는데 정말 어떤 누군가의 그냥 말만 믿고 뭐 대도 않는 경제방송 무슨 경, 방송에 나오는 전문가 유튜버들 다 필요 없습니다. 결국은 어, 검증된 확률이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 확률을, 확률이 높아야지만 그나마, 그죠? 사실 제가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종목 기법들이 있잖아요. 그죠? 에이에프 근래 단 한 번도 실패가 없었죠. 그죠? 그 다음에 기봉이, 그죠? 실패 없었죠. 예, 없었죠. 그 다음에 몇 가지 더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확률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확률이 높으면은 믿고 베팅을 할 수가 있는 거고, 하락을 하더라도 또 제가 여기 잡는 이 종목들은 대부분이 어, 시장에서 돈을 쓴 종목들이잖아요. 그죠? 이런 돈이 들어온 종목들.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 시장이 어떤 현재 시장에서 어, 주도주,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들 위주이다 보니까 어, 그런 종목들이 어떤 확률이 높은 기법에 잡혔을 때는 그래도 그나마 예, 반등이 나올, 올라오는 확률이 좀 있잖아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전부 다 올라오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이런 잘못하면 예, 또 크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종목도 예, 잘 보기는 해야 되지만 음, 어쨌든 또 얘는 그냥 죽지는 않겠죠. 물론 여기서 한번 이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괜히 찝찝한 거예요. 한번 크게 한번 하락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어, 어쨌든 간에 어, 확률이 높은 음, 그 기법, 뭐 기법이 아니어도 물론 확률을 얘기한다면 다 대부분 기법이겠죠. 그래서 어쨌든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내, 아, 내 이 피 같은 자산을 예, 투자를 하자. 어, 그래서 그리고 할 게 없다고, 네, 심심하다고 아무 종목이나 하시면은 안 된다. 기다릴 줄 아는 여유를 갖자. 기다리다 보면요, 진짜 기다리면 정말 좋은 기회가 옵니다. 네. 신기하게도, 신기하게도 와요. 지금 당장은 막 지루하고 막, 뭐, 막 그렇잖아요. 근데 얼마 안 가요. 결국 며칠 안에 어, 정말 좋은 기회가 옵니다. 그럴 때 베팅을 할 수 있으면 돼요. 음. 내려온 종목들 있거든요. 음. 그리고 감사 후원방 회원님들은 또 아시죠? 에스원, 에스원 내려오면 하면 됩니다. 예, 무조건 자신 있게 하면 돼요. 내려오겠죠. 이제 지수가 한번 조정이 나올 때가 됐으니까 지수의 어떤 하락과 함께 어, 그 시장 주도주였던 종목들이 같이 하락이 나오면서 기법에 잡히게 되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래서 믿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투아타였습니다.